안녕하세요, 서대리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일 년이 벌써 한 달도 안 남았습니다. 남은 기간 마무리 잘 하시고 행복하고 따뜻한 연말 되시길 바라면서 이번 달도 어김없이 서대리는 직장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날인 월급날에 맞춰 여러 종목들을 무지성 매수했습니다. 십일월 이십육일 달러 환율 천백팔십구 원 기준 총 이백삼십팔만 원 정도를 flex 했는데요. 우선 십일월에는 서대리가 어떤 종목들을 무지성 매수했는지부터 빠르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월에 비해서 십일월 달에 추가된 종목은 없었지만 투자 규모를 조금 더 늘려봤습니다. 무지성 매수를 한 십일월 이십육일에 오미크론발 주식시장 조정이 발생했기 때문에 애플과 리얼티인컴 매수 수량을 조금 더 늘린 것이 투자 규모가 커진 가장 큰 이유입니다. 또한 이번 달부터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월 적립 금액도 두 배로 늘렸는데요. 두 배로 늘렸다고 해도 비트코인은 기존 오만 원에서 십만 원이 됐고 이더리움은 기존 이만 원에서 오만 원으로 전체 투자 금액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미미합니다. 물론 지금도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과 같은 코인에 대해서 나스닥 이티에프인 큐큐큐처럼 강한 믿음은 없지만 워낙 빠르게 변하는 세상 속에서 필요한 자산 중 하나가 될 것 같다는 행복회로가 돌아가다 보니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모아가 볼 계획입니다. 특히 최근에 엄청 핫해진 엔에프티를 보면서 와이프랑 같이 판매해보려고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암호화폐의 필요성을 몸으로 체감한 게 화근이었습니다. 코인이 확실히 테슬라보다도 빡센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 역시 안정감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하기도 하고 포트폴리오에 극성장주 투자 종목이 없기 때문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극성장주처럼 조금씩 모아가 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많은 구독자님들께서 이용해주시는 서대리의 엠디디 차트를 통해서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변동성을 확인할 수 있으니 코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투자에 활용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해당 영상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이백삼십팔만 원어치의 주식 flex를 통해 일 년의 세후 이만 육천 원 정도의 배당금을 확보하면서 제 연봉을 조금이나마 상승시켰습니다. 시가 배당률로 따지면 일 점 이팔 퍼센트로 크진 않지만 지금도 좋고 앞으로도 기대되는 종목들로만 담았기 때문에 배당금보다는 시세 차익이 메인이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오늘도 행복회로를 돌려봅니다. 매일매일 상승하기만 하던 미국 시장이 최근 오미크론발 공포로 인해 변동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매달 오르기만 하던 무적의 에스앤피 오백도 구월 달에 이어 십일월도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언론에서는 향후 주식시장이 어떻게 될 것인지를 놓고 논쟁을 벌이고 있죠. 누구는 주식시장이 급락할 것이라고 하고 누구는 오미크론이 별 영향이 없을 것이라고 하죠. 물론 제가 단기적인 주가 예측에는 연연하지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향후 주가 방향이 어떻게 될지 궁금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궁금할 뿐 저의 투자 전략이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오르면 오르는 대로 계속 매월 적립식 매수를 하며 모아가면 되고, 떨어지면 엠디디 차트를 이용해서 우선순위에 따라 추가 줍줍하고 존버할 뿐입니다. 제가 열심히 증권사 어플을 본다고 주가가 다시 상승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주가를 끌어올리는 것은 기업에게 맡기고, 저는 기업의 지분을 확보할 수 있는 수단인 원화를 더욱 많이 채굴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고 집중할 계획입니다. 이미 좋은 종목을 매수했다면 주변 소음에 흔들릴 필요가 없죠. 낙장불입의 정신에 입각하여 나의 투자금이 잘 불어날 수 있도록 시간을 가지고 기다리면 됩니다. 구독자님들께서는 월급날 어떤 종목들을 매수하셨나요? 댓글로 한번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이 구독자님들의 자본주의 라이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대리였습니다.